무인도에서도 젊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탄력 리프팅 장비로 잘 알려져 있는 를 가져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산에서 올리즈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담안빈 대표원장입니다. 우리 병원은 다년간 쌓인 진료 노하우를 바탕으로 피부와 리프팅 시술에 집중해 오면서 많은 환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환자 한 분 한 분의 피부 상태와 생활 습관을 세심하게 살펴보고 가장 알맞는 방법을 찾아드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단순히 유행하는 시술만을 쫓기보단 환자분이 장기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드리기 위해 맞춤형 치료를 진행합니다. 꾸준히 학회에 참석해 최신 지식을 배우고 새로운 장비와 시술법을 검증 후 도입하는 것도 저희 병원의 강점입니다. 하지만 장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를 환자에게 맞게 적용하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리프팅이 필요하신 분께는 탄력 개선 장비를, 피부결이 고민인 분께는 결 개선 장비를 맞춤 적용합니다. 이러한 세심한 맞춤 시술이 우리 병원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혹시 나에게 맞지 않는 시술을 받지 않을까, 부작용은 없을까 가장 걱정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상담 단계에서 충분히 대화하고 피부 상태와 원하는 목표를 꼼꼼히 확인합니다. 무리한 시술은 절대 권하지 않고 안정성과 회복 과정을 최우선으로 고려합니다. 시술 이후에도 환자분들이 안심하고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끝까지 케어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인도에서도 젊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탄력 리프팅 장비로 잘 알려져 있는 이스라엘 알마사의 튠페이스를 가져가겠습니다. 피부 탄력은 현대인들에게 필수이고 무인도에서 구조가 될 때까지 탄력 유지를 해야 저를 알아보지 않겠습니까? 네, 저는 새로운 장비를 도입할 때 가능한 제가 직접 경험해 봅니다. 그래야 환자분들께 진짜로 어떤 느낌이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 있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보습제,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바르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과 수분 섭취, 과도한 음주는 피하고 적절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피부 건강을 지켜주기 때문에 환자분들께도 늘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환자분들께 가장 적합한 시술을 제공하기 위해 항상 배우고 준비하겠습니다. 피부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찾아오세요. 올리즈의원이 여러분의 피부 주치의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